아, 6시 55분입니다. 추워요. 그래도 달리다 보면 더워서 선탠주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바람이 좀 붑니다. 멋진 날씨입니다. 벚꽃길이 하얗게 보이죠? 자, 가자. 36초. 신호가 바뀌겠는데, 자, 빨리 가야 됩니다. 하이. 하이.
잡아라. 하이. 잡아라. <laughs> 27분 18초. 앞에 호랑이님 화이팅! 화이팅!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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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하고 바람이 정면에서 붑니다. 하이. 오늘은 광안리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달리는 코스가 평지로 계속 이어져 있으니까 부상의 우려는 적습니다. 무릎에 부담을 적게 주기 위해서 오늘은 광안리 방향으로 합니다. 헤이, 헤이, 헤이. 10km 정도 되었습니다. 47분. 호흡, 착지, 발치기 모두 원활합니다. 이 지점은 늘 바람이 엄청 붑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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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페이스 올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하이, 하이, 가자, 하이, 하이, 하이. 햇볕이 나와서 바람이 불어도 조금 달릴만 합니다. 하이, 하이. 햇살이 나와서 이제 달릴만 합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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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59분 42초, 1시간 됐습니다. 야, 아침 멋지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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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광안리 왔습니다. 하이, 하이, 하이. 일광으로 왔으면 달맞이 넘으면서 무릎에 부담이 왔을 건데 괜찮습니다. 평지에서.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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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광안리 코스는 제 훈련 페이스 중에서는 가장 페이스를 안정적으로 잘 달릴 수 있는 곳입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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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동차들하고 레이스를 할 수 있으니까 페이스 좋습니다. 하이. 가난죠? 화장실 앞에서 턴합니다. 하이, 하이, 하이. 아, 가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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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하이, 페이스 잘 나갑니다. 하이, 하이. 앞에 차가 한 300m 정도 밀려 있습니다. 이럴 때 선텐주 하면서 책임감을 느끼고 페이스를 더 높입니다. 하이, 하이, 20km 정도 됐습니다. 지금쯤이면 페이스가 좀 무너지거나 마음이 약해질 때가 됐습니다. 1시간 24분. 자, 이럴 때 소리를 지르면서 페이스를 살려나가야 됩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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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그늘을 달리니까 춥습니다. 햇살로 나와 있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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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파트가 보입니다. 2km 남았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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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따 힘들어. 훈련 잘 마쳤습니다. 1시간 40분 달렸습니다. 야, 철쭉이 굉장히 예쁘게 폈습니다.
이 코스는, 오늘 달린 코스 같은 경우는 달리기 풍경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코스도 일광보다 훨씬 나아요. 아스팔트 상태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괜찮고, 제가 훈련하는데 페이스를 높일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최고가 아닐까. 달린 거리는 23km, 22.5km나 23km 정도 됩니다. 집으로 골인하면 좋은 게 들어가자마자 nutrition을 신속하게 먹을 수 있어서 빨리 씻고 장점이 많죠. 집에 들어오니까 와이프가 씻었네, 세수했네요. <laughs> 김밥 재료를 갖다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김밥인 것 같아요. 계란 지단 만들고, 이게 당근, 오뎅, 햄, 오이. 자, 비타민 and 미네랄부터 먹겠습니다. 아우, 갈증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제 다섯. 오늘은 한 10km 넘어가면서부터 갈증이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자, 다음으로 아미노산 프로테인을 먹겠습니다.
아따. 이제 훈련일지 작성하겠습니다. 아따 힘들어. 딸내미 취향에 맞춘다고 이거는 땡초고요. 참치도 넣었습니다. 자, 김밥입니다. 식사하겠습니다. 자, 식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김밥.
심도 깨는 거래. 아까 거?
이건 참치김밥입니다. 문자가 왔는데 뭐라고 왔는가 보겠습니다. 김창규님 주문 들어왔습니다. <laughs> 김창규님 주문 들어왔는데요. 딸내미가 이랍니다. 식사하면서 영상 찍는데 주문이 들어왔으니까 이벤트로 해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타블렛 한 통, 그 25,000원이거든요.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만약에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제가 아침 식사를 한 9시 전후에 하지 않습니까? 그때 주문 들어오면, 영상 담는 중에 주문 들어오면 그때는 주문 금액의 한 20% 정도. 지금 이분 주문 금액이 109,900원입니다. 만약에 한 100만원어치 주문한다 이러면 한 20만원 이상의 서비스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창규님, 오늘 배송에 쓰는 서비스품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밥도 같이 넣어드렸으면 좋겠는데 김밥은 보내드리지 못하고 타블렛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아, 배불러. 지금 밥을 다 못 먹겠습니다. 10개 남았습니다. 음식을 잘 남기는 편이 아닌데 이건 나중에 점심때 먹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끝. 현우야, 알람.
나 이제 폰 안 된다.
알겠다. 이제부터 안 할게. 이제부터 안 한다고 했잖아, 임마. 왜 주먹으로.
오늘만 했거든.
오늘 참, 내 약속할게.
아니, 싫어.
약속. 약속.
안 해.
약속.
안 해. 안 해. 안 해.